안녕하세요. 엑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컴퓨터가 아니라 스마트폰에서 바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글스프레드시트 앱이 필요한데요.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를 접속해 주십시오. 그리고 구글 스프레드, 치다 보면 이렇게 구글 스프레드시트가 나오죠. 터치를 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이 앱이 깔려있기 때문에 열기가 나오죠. 자, 이제 설치를 마치신 다음에 홈으로 가셔서 이제 이 위쪽에 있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라는 앱이 생겼습니다. 네, 구글스프레드시트 앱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행해 보면요. 여기에 보시면 지금까지 열었던, 제가 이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열었던 구글스프레드시트 내용이 모두 뜹니다. 이 앱이 있어야만 올바른 작업이 가능하고요. 입력이라든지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앱을 기본적으로 설치해 주시고요. 자, 메뉴를 몇 개 살펴보면요. 이제 오른쪽, 왼쪽 위쪽에 탐색창 열기 있죠? 터치해보면 뭐 공유 문서함, 중요 문서함, 뭐 휴지통 등등 여러가지 메뉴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폴더 모양 오른쪽 위에 스프레드시트 열기, 네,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뭐 터치를 하셔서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오른쪽 위쪽에 메뉴 목록으로 열기, 그리고 바둑판으로 보기. 예, 저는 개인적으로 뭐 바둑판으로 보기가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 아래쪽에 보시면 플러스 메뉴가 있죠. 자, 여기 하면 템플릿 선택, 새 스프레드시트 등 해서 스프레드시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스프레드시트 만들 때는 이 메뉴를 활용하시고요. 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 앱을 활용할 때는 컴퓨터가 없는 그런 환경에서 활용합니다. 이 앱에서 스프레드시트 작업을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새 스프레드시트를 일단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열어보면요. 이렇게 데이터를 확인한다거나, 예를 들어 엑쑨 2021에 뭐 데이터를 입력한다거나, 뭐 1, 2, 3, 뭐 4, 5, 6을 입력해 볼까요? 이렇게 간단한 데이터를 입력할 때 앱을 사용하지, 실제로 이렇게 이 앱을 이용해서 이 스프레드시트 작업을 하는 게 좀 쉽진 않습니다. 뭐 기본적인 이렇게 활용, 데이터 보기 또는 간단한 데이터 입력 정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아래쪽 메뉴에 보시면 데이터를 입력하는 난도 있고요. 그리고 서식을 지정하는 난도 있죠. 필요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되고, 위쪽 메뉴 보시겠습니다. 위쪽 메뉴 보시면 여기 댓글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플러스 메뉴를 누르면 네, 이렇게 뭐 댓글, 링크, 차트, 이미지 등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위쪽에 점 3개 있는 메뉴 있죠? 누르시면 각종 이렇게 여러가지 작업을 할 수 있는 메뉴들이 나옵니다. 뭐 필요에 따라서 찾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메뉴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스마트폰에서 활용하는 방법을 오늘 이번 영상에서는 확인해 보았는데, 뭐 간단한 데이터 입력 또는 내용 확인 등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시즌 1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